그 연습실에 항상 가서 살아야지라는 생각이 많았었어요. 그러니까 쉬어도 연습실, 자도 연습실, 그래야 한 번이라도 뭘 더 하니까 그런 생각이 많았었는데 그렇게만 살다 보니까 이제 정말로 내가 좋아하는 공연할 때 말고는 내가 지금 뭐 하고 있지 이런 생각이 가끔씩 들 때가 많더라고요. 단 한 번도 내가 스트레스를 어떻게 푸는지 생각을 해본 적이 없었는데.
나에게 가장 큰 영향을 준 멤버가 있다면?
오.
저는 개인적으로 지민이한테 가장 큰 영감을 받았습니다. 제가 봤을 때 지민이는 굉장히 완벽한
<laughs> 이런 소리도 처음 듣는.
무대에서 많이 완벽한 친구예요. 근데 어떻게 저렇게 끊임없이 노력을 할까?
어, 굉장히 멋있죠.
네. 저는 그런 지민이를 보면서 남준이와 그 구석탱이에서 춤 연습을 합니다.
와.
힘들 때마다 지민이를 다시 한번 봐요. 그때도 지민이는 연습을 하고 있어요.
사실 저희가 하는 게 맞거든요.
저희도 저희를 믿지 못했어요. 우리가 할 수 있을 거라고, 우리가 잘 될 거라고, 우리가 체조 경기장에서 죽기 전에 공연 한번 해보고 은퇴할 수 있을까? 아니, 모르겠어. 그래서 제가 해주고 싶은, 해드리고 싶은 말씀은, 저희 정말 처음에 다들 꼬질꼬질하고 그랬어요. <laughs> 저희도 해냈습니다. 여러분을, 저희를 알아봐 주신 여러분들이라면 여러분의 꿈, 꿈이 아니더라도 여러분의 삶, 여러분의 인생에 언젠가 저희의 존재가, 저희의 음악이, 저희의 무대가, 저희의 사진, 영상이 여러분한테 아주 조금이라도 아픔이 백이라면 그 백을 구십구, 구십팔, 구십칠로 만들어줄 수 있다면 그걸로 저희의 존재의 가치는 충분합니다. 정말 사랑합니다.
저희를 보면서 많은 힘이 되고, 저희를 보면서 많은, 많이 아니면 시도 안 해본 것들, 그런 것들, 하고 싶은 거 이런 거를 한번 해, 그냥 했으면 좋겠어요. 그냥 행, 좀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. 진짜. 네, 그럴 거라고 믿고요. 확신이 됩니다, 저는. 네. 같이 화이팅하고 저한테 더 힘 많이 받아가지고 아미 사랑해요.